안녕하세요, 왕가PC입니다. 매월 초 올려드리는 월간 견적 영상을 준비해서 돌아왔습니다. 이번 달에도 견적 소개드리기 전에 CPU 관련 뉴스들이 있는데요. 인텔 CPU 15세대 애로우 레이크가 출시되었는데요. 인텔이 기존 코어 i 시리즈 네이밍을 버리고 코어 울트라 시리즈로 변경되면서 오랜 기간 사용된 i3, i5, i7과 같은 명칭이 아닌 200S로 변경되어 일반 소비자분들에게 조금 혼동이 오지 않을까 싶네요. 메인보드 소켓 또한 변경되어서 기존 보드가 지원되지 않는 점 알아두셔야 됩니다. 현재 공개된 인텔 15세대 제품들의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이전 세대보다는 작업용 성능은 소폭 높아지고 소비 전력은 낮아져 발열이 착해졌지만 오히려 gaming 성능은 동급 14세대보다 전반적으로 떨어진 결과가 나왔습니다. 발매된 가격 또한 전세대와 비교했을 때 가성비와는 동떨어진 가격으로 나와 현재 11월 견적에 15세대를 구성하기엔 시기상조라 추천에서 제외했습니다. 현 시점에서 가성비 CPU를 추천드리면 mainstream CPU에서는 AMD 라이젠 5600, 인텔 12400F, 슈퍼스트림 CPU에서는 AMD 라이젠 7500F, 인텔 14400F를 추천드리며 인텔 14세대 K 버전이 10% 이상 가격 인하를 했기 때문에 작업용 다중 멀티용으로는 14600KF를, 하이엔드 작업용으로는 14700KF와 AMD 9700X, 고사양 gaming 용도는 7800X3D로 추천을 드립니다. 이외에 내년 초 2월 발매 예정인 몬스터헌터 와일즈가 이번 달 11월 1일부터 5일까지 오픈 베타를 진행하는데요. 전작들에 비해 그래픽이 높아지고 open world 구성인 만큼 권장 사양이 FHD 60프레임 기준 4060 이상을 요구하기에 실제로 원활한 플레이가 되려면 뒤에 소개드릴 월간 견적 8번 이상의 견적으로 권장드립니다. 이번 달은 가성비 기준으로 사무용부터 게임, 작업 등 다양한 용도로 사용 가능한 16가지 PC 견적을 준비했습니다. 영상을 통해 용도에 맞는 견적 찾으셨다면 고민 없이 구매해주시면 되겠습니다. 1번 견적입니다. CPU AMD 라이젠 5500GT에 메모리 싱글 16GB, SSD NVMe 512GB 용량 제품으로 구성되어 있는 견적입니다. 사무용으로 추천드리며 내장 그래픽을 이용하여 롤과 서든, 발로란트와 같은 게임 정도는 원활하게 할 수 있는 성능이며 사무용으로도 16기가 메모리로 여러 창을 띄워놔도 원활한 사무가정용 PC 찾으신다면 가성비 최고의 견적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2번 견적입니다. CPU는 i5 12400F, 메모리는 16기가, 512기가 SSD로 구성되어 있으며 가성비가 뛰어난 RX 580 외장 그래픽카드가 장착된 구성입니다. 오버워치2, 배그 또한 국민 옵션으로 원활히 되는 만큼 대부분의 온라인 게임은 문제없이 플레이할 수 있어 최소한의 예산으로 게임을 즐기고 싶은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포토샵이나 간단한 캐드 작업 또한 무리 없이 수행할 수 있는 실용적인 견적입니다. 3번 견적입니다. 라이젠 5600 CPU, 16기가 메모리, 그리고 RTX 3050 그래픽카드를 탑재한 구성입니다. SSD는 512기가로 현재 60만원대에 판매 중이며 포토샵, 일러스트레이터와 같은 디자인 작업을 하시는 분들에게도 적합하고 온라인 gaming용 PC로도 최적입니다. 배틀그라운드는 물론 로스트아크와 와우와 같은 다양한 온라인 게임을 주로 즐기시는 분들에게 강력 추천하는 견적입니다.
4번 견적입니다. 인텔 12400F CPU와 RTX 3050 그래픽카드를 탑재한 구성으로 앞서 소개드린 3번 견적의 인텔 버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인텔의 성능과 안정성을 선호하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이 구성으로 배틀그라운드를 국민 옵션에서 FHD 해상도로 플레이할 경우 144프레임 이상 안정적으로 유지할 수 있으며 게임뿐만 아니라 포토샵, 영상 편집, 3D 모델링 등 다양한 작업을 안정적으로 처리할 수 있습니다. 라이젠보다 인텔 선호하신다면 해당 본체 추천드립니다. 5번 견적입니다. 라이젠 5600 CPU와 DDR4 16기가 메모리, 그래픽카드 RTX 4060으로 구성한 견적으로 현재 가격은 70만원 중반대로 FHD 해상도 gaming용으로 배그, 로스트아크와 같은 게임들은 풀옵션이 가능한 사양입니다. 최근 나온 검은 신화 50 또한 권장 사양에 들어가는 사양으로 딱 100만원 정도 선으로 모니터나 주변 기기까지 같이 구매하기 좋은 가격과 성능입니다. 6번 견적입니다. 인텔 i5 12400F CPU와 DDR5 16기가 메모리, RTX 4060 그래픽카드로 구성한 견적입니다. 해당 제품 또한 5번 견적과 비슷한 구성이지만 메모리가 DDR5로 업그레이드되어 전반적인 작동 속도와 성능이 조금 더 향상되었습니다. 가장 인기 많은 mainstream 라인업 구성이라 FHD gaming은 물론 작업하시는 분들이 많이 선호하는 밸런스가 좋은 견적입니다. 라이젠보단 인텔 선호하시는 분들이라면 해당 견적 추천드립니다. 7번 견적입니다. 가성비가 뛰어난 라이젠 7500F CPU와 16기가 메모리, 라데온 7600 그래픽카드로 라라랜드 구성입니다. 판매 가격은 90만원대에 판매 중이고요. 명조, 원신과 같은 open field 게임도 FHD 60프레임 정도가 나오며 배그도 상옵 이상으로 144Hz 가능한 사양으로 인텔보단 라이젠 선호하시는 분들이라면 해당 견적 추천드립니다. 8번 견적입니다. 인텔 12400F CPU에 그래픽카드 RTX 4060 Ti 32기가 메모리, SSD 500기가 구성으로 사이버펑크, 호그와트 레거시, 몬헌 와일즈와 같은 고사양 게임을 플레이할 수 있는 본체로 FHD 144Hz 고주사율 모니터를 사용하신다면 추천드리는 견적입니다. 검은 신화 50 또한 해당 본체부터 상업 정도로 플레이가 가능하여 추천드립니다. 9번 견적입니다. 라이젠 7500F CPU에 16기가 메모리, 그래픽카드 RTX 4060 Ti로 구성했고 현재 판매 가격은 100만원대로 판매 중입니다. 헬다이버즈2나 사이버펑크와 같은 게임도 원활한 플레이가 가능합니다. 또한 QHD 기준으로 디아블로4 같은 경우 144프레임이 나오는 사양입니다. 10번 견적입니다. 인텔 14400F CPU, DDR5 dual 채널 32기가 메모리, RTX 4060 Ti로 구성되었으며 현재 120만원 후반대에 판매 중입니다. 32기가 메모리 덕분에 게임과 동시에 디스코드 화면 공유, 유튜브 송출 등 멀티태스킹에 강하며 특히 FPS 게임과 방송을 동시에 진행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RTX 4060 Ti는 최신 게임도 고해상도로 쾌적하게 즐길 수 있어 gaming과 스트리밍 모두에 적합한 견적입니다. 11번 견적입니다. 라이젠 7500 CPU와 그래픽카드 RTX 4070 슈퍼로 구성한 견적입니다. 판매 가격은 160만원대로 판매 중이고요.
이후 견적들 모두 메모리 32기가 이상으로 영상 편집 인코딩용으로도 적합하며 본격적인 QHD 해상도 gaming이 가능한 성능으로 몬헌 와일즈, 50과 같이 고사양 게임도 충분히 QHD 해상도로 플레이 가능하고 롤이랑 발로란트 같은 저사양 게임은 UHD 해상도로도 부드럽게 플레이가 됩니다. 최신 게임을 다양하게 즐기시거나 고해상도 모니터 사용자분들에게 추천드리는 견적입니다. 12번 견적입니다. 인텔 14세대 i5 14600KF CPU와 dual 채널 32기가 메모리, 그래픽카드 RTX 4070 슈퍼가 탑재되어 있어 게임용뿐만 아니라 영상 편집이나 전문가 작업용으로도 좋은 성능을 가지고 있는 견적입니다. 동시에 여러 작업 중일 때 버벅이는 일이 줄어들어 쾌적하게 작업이 가능하고요. 와우와 같은 대규모 raid 게임 중에도 높은 프레임 유지가 가능한 견적입니다. 배그와 같은 경우도 풀옵션 QHD 평균 160프레임 정도로 원활한 플레이가 가능합니다. 13번 견적입니다. 라이젠 7800S3D와 RTX 4070 슈퍼 그래픽카드, NVMe 1TB SSD가 탑재되었습니다. 200만원대 고성능 제품으로 gaming 용도로 특화된 7800X3D CPU가 장착되어 최신 고사양 triple A급 게임 위주로 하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견적입니다. QHD 해상도에서도 거의 대부분의 게임을 최상업으로 플레이가 가능합니다. 사이버펑크와 같은 경우 ray tracing을 포함한 옵션을 모두 키고 평균 70프레임 정도 유지됩니다. 블렌더, 영상 편집, 3D 모델링 작업 또한 원활히 가능한 견적입니다. 14번 견적입니다. gaming 성능이 높은 7800X3D CPU와 RTX 4070 Ti 슈퍼 그래픽카드의 조합으로 고해상도 영상 작업, 인코딩 등 작업용으로도 매우 우수하며 헬다이버즈2와 같이 반응 속도가 중요한 고사양 FPS 콘솔 게임이나 QHD 해상도 기준으로 게임, 방송 등을 하신다면 해당 본체를 추천드립니다. 고성능 CPU가 탑재된 만큼 cooling 시스템도 수랭이 탑재되었습니다. 4K UHD gaming 또한 가능하며 엘든링과 같은 경우 4K UHD 기준 75프레임대의 성능을 보여줍니다. 15번 견적입니다. 이제 300만원을 넘기는 하이엔드 견적으로 넘어왔습니다. 인텔 14세대 i9 14900KF CPU와 RTX 4080 슈퍼 그래픽카드, SK 하이닉스 1TB 구성으로 작업과 gaming 모두 최상급의 성능으로 배그, 오버워치와 같은 게임은 QHD 해상도에서도 200프레임이 나오는 사양으로 4K UHD gaming 용도로 추천드리는 제품입니다. CPU는 이 이상 윗단계가 없는 하이엔드 제품으로 한번 구매하면 매년 새로운 부품으로 업그레이드하는 early adopter가 아닌 이상 꽤 긴 기간 동안 업그레이드 없이 유지 보수만 해도 성능이 부족할 일 없이 긴 기간 동안 사용할 수 있습니다. 한번 제대로 맞추고 오랫동안 사용하기 원하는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16번 견적입니다. 이번 월간 견적에서 준비한 마지막 견적이고요. 마지막 순서인 만큼 하이엔드 고성능 부품으로 중무장한 사양입니다. 라이젠 9 7950X3D CPU와 4090 그래픽카드의 조합비입니다. 메모리는 팀그룹 튜닝램으로 32기가로 구성되어 있고요. 4K UHD gaming 용도로는 현재 가장 높은 종결급이고 개발자 전문가 작업용으로도 추천드리고 3D 모델링, 고해상도 영상 편집과 인코딩, AI 관련 작업에도 적합합니다. 작업 시간을 크게 단축시키거나 고주사율, 고해상도 모니터 사용자분들에게 강력 추천드리는 견적입니다.
견적 소개는 여기까지이며 소개드린 1번부터 16번 견적까지 모두 기본 구성되어 있는 부품 말고도 사양 변경을 통해 원하는 부품으로 변경이 가능하니까 사이트에 이용하실 때 참고 부탁드리고요. 주문 단계에서 조립비 29,000원이 별도로 추가되니까 금액이 달라진다고 당황하지 마시고 영상 시청 시기에 따라 부품 수급 문제로 일부 부품이 변경되면서 가격이 달라지는 경우가 있으니까 저희 자사몰 방문해서 변경된 부품이랑 가격 확인 꼭 하시길 바랄게요. 그리고 1번부터 16번 모델까지 윈도우 미포함 제품이라서 윈도우가 미설치로 출고됩니다. 설치된 본체를 구매하고 싶으시다면 사양 변경 목록에서 정품 윈도우를 추가해서 같이 구매하셔야 윈도우 설치와 드라이버 세팅 모두 해서 보내드립니다. 구매 전에 꼭 이 부분 체크해 주시고 피드백 주실 내용 있으면 언제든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궁금한 점 있으시면 저희 고객센터 1566-2728로 전화주시거나 카카오톡 채널 왕가PC 검색하셔서 카톡으로 문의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고 있으니 부담 없이 문의주세요. 영상 시청 감사드리고 구독과 댓글, 좋아요도 잊지 말고 부탁드릴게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